이 여의도 한복판에 이 알짜배기 건물을 자본금 이억 원짜리 기업을 앞세워서 사들이고 유진그룹 소속사들로부터 사실상의 통행세를 걷어들이고 또다시 이것을 유진그룹에 되팔아서 유경선 회장 일가에게 수백억 원대 이익을 챙긴 이 불법적인 경영 행태, 공정위가 철저한 진상조사를 통해서 진실을 밝혀낼 것을 촉구합니다. 원래 와이티엔이 이런 자본 권력의 불법적인 경영 행태를 취재하고 보도해야 하는 보도 전문 채널입니다. 그런데 그 보도 전문 채널의 최대 주주가 불법적 경영 행태의 온상이라면 와이티엔은 무엇을 취재하고 무엇을 보도할 수 있겠습니까? 실제 유진그룹이 와이티엔을 인수한 이후에 이 유진그룹에 대한 이 불법적인 경영 행태에 대한 취재와 보도는 와이티엔에서 자취를 감췄습니다. 유진그룹에 거듭 경고합니다. 유진그룹의 선택지는 오직 하나, 와이티엔을 떠나는 것입니다.